아침부터 무슨 일인데?
할 말 있다며? 내 시간이 지금밖에 안 나네.
아, 미국 언제 돌아가나 궁금해서.
그게 다야?
이제 슬슬 들어갈 때 되지 않았어?
한 번 들어오니까 나가기가 귀찮네. 나 그냥 여기 살까? 뭘 그렇게 죽일 듯 쳐다봐. 무서워서 장난치겠나?
네 장난 받아줄 생각 없어. 앞으로 약속은 미리 잡고 만나는 걸로 하자. 아침부터 피곤한 일 없게.
말했잖아. 내가 시간이 지금밖에 안 났다고. 가볼게.
우리 계약 유효한 거 알지? 네가 까먹은 거 같길래.
그럴 리가. 누구랑 한 계약인데.
다행이네. 멍청하진 않아서.
담배 끊어. 자기야.